원뿔의 전개도와 옆넓이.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이 직각삼각형을 이걸 회전축으로 회전시키면 원뿔이 나오죠. 이런 원뿔이 나와요. 모선의 길이가 S이고 밑면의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H인 원뿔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의 전개도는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리고 이거 중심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이 상황에서 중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 크게 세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중학교 일 학년 문제이기도 한데 이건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알아야 돼요. 보통 이게 뭐 피타고라스 정리 단원이나 아니면 뭐 삼각비 단원, 삼각함수 단원 그런 단원에서 요거 몰라서 학생들이 문제를 좀 어렵게 풀거든요. 이거는 암산으로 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 봅시다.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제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중심각의 크기는 S분의 R이에요. 응? 하겠지만 S분의 R입니다. S분의 R이 중심각의 크기. 옆넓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이거 두 개 곱한 다음에 원주를 곱하면 돼요. S 곱하기 R 한 다음에 원주를 곱하면 돼요. 그리고 원뿔을 몇 바퀴 돌려야 제자리로 돌아오냐 라는 질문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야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굴리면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오겠죠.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원뿔이 몇 바퀴 돌아가냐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것의 역수입니다. R분의 S바퀴예요. 자, 증명은 마지막에 할게요. 증명부터 하면 재미없어 할 테니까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몇 개의 문제를 풀어보고 증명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거 한번 보죠. 자, 이거 회전시키면 이런 부채꼴이 나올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회전시키면 원뿔이 나오고 그 원뿔의 전개도가 이런 부채꼴이 되겠죠. 그런 부채꼴이 될 테고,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에? 무엇의 삼분의 일? 원 한 바퀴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삼백육십 도가 답이에요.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는 백이십 도입니다. 옆넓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삼 곱하기 일을 해요. 삼 곱하기 일 하면 삼이잖아요. 그래서 삼 파이 나옵니다. 옆넓이는. 그러면 몇 바퀴 돌아야 제자리로 돌아오냐라고 물어봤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이니까 야를 이렇게 한 바퀴 굴리면 백이십 도 가요. 다시 한 바퀴 돌리면 백이십 도. 다시 한 바퀴 돌리면 백이십 도. 그래서 세 바퀴를 돌려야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뭐 똑같은 문제 비슷하게 해볼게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야. 그럼 이거 이렇게 회전시키면 원뿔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원뿔의 전개도, 그 원뿔의 전개도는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중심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 그림이 잘못된 거예요. 중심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가 됩니다. 옆넓이가 얼마냐? 그러면 두 개 곱해요. 사, 이, 팔. 팔 파이. 팔 파이. 그리고 몇 바퀴 돌아야 제자리로 돌아오냐라고 물어보면 중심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니까 두 바퀴 돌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삼, 사, 오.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을 회전시키면 원뿔이 나오죠. 그 원뿔의 전개도가 이렇게 생겨요. 모선의 길이가 오고 반지름의 길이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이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오분의 삼입니다. 오분의 삼. 무엇의 오분의 삼이냐면 삼백육십 도의 오분의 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여기다가 곱하기 삼백육십 도를 해줘야 돼요. 제가 요, 요 관계 때문에 내가 이걸 안 적은, 일부러 안 적은 건데, 정확히 말하면 삼백육십 도를 곱해줘야 합니다. 원 한 바퀴에 오분의 삼을 차지해요. 삼백육십 도에 오분의 삼 차지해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백십육 도가 되겠죠. 이백십육 도. 이백십육 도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옆넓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오 곱하기 삼, 십오. 십오 파이가 옆넓이에요. 그러면 몇 바퀴를 굴려야 제자리로 돌아오냐? 이건 좀 헷갈리죠. 아까는 정수로 딱딱 떨어지니까 좀 덜 헷갈린데 이건 헷갈려요. 몇 바퀴 돌려야 제자리로 돌아오지? 이거 헷갈려요. 답은 삼분의 오 바퀴입니다. 삼분의 오 바퀴로 돌려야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어, 이거, 이 옆, 이, 이 중심각의 크기 구하는 공식과 옆넓이 구하는 공식 이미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테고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도 처음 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놀랍게도 어지간한 수학 문제집에 이게 다 적혀 있어요. 제 말이 안 믿어지면 뭐 개념 원리든 센이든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책 이 부분을 뒤져보세요. 그럼 이거 나와요. 어지간한 수학책에 이게 다 나와요. 근데 잘 몰라. 내가 학생들한테 물어봐도 니네 이런 거 배운 적 있냐 그러면 배운 적 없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내가 남들이 모르는 걸 가르쳐 주는데 책에는 다 적혀 있는 내용이에요. 책에는 다 적혀 있는 내용. 자, 그럼 이제 증명해 봅시다. 어떻게 증명하냐? 증명도 뭐 엄청 쉬워요. 자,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랑 이 밑면의 둘레의 길이는 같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부채꼴의 호의 길이 삼백육십 도 분의 세타도 곱하기 이 파이 S. 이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 야랑 이 파이 알이랑 같다. 그러면 이 파이 이 파이 약분돼서 없어지고 이 파이 이 파이 약분돼서 없어지고 식을 정리하면 요런 모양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비율, 이 비율이 중심각의 비율이랑 똑같구나. 그렇게 익혀둬도 되고, 아니면 이것처럼 양변에 삼백육십 도 곱해서 이렇게 익혀도 됩니다. 뭐 편할 대로 기억하세요. 이렇게 기억하든 이렇게 기억하든 편할 대로 기억하세요. 근데 저는 어떻게 기억하냐면 저는 그냥 이렇게 기억해요.
원 한 바퀴에, 원 한 바퀴에 S분의 R 차지해. 저는 이렇게 기억해요. S분의 R 곱하기 삼백육십 저는 그렇게 기억하잖아요. 원 한 바퀴에 S분의 R 차지해. 이렇게 기억하고. 자, 옆넓이를 구해봅시다. 옆넓이는 이거 있죠. 지금 내가 말하는 것 때문에 여기를 L이라고 안 적고 S라고 적은 건데, 이렇게 이 길이가 R이고 이 길이가 L이면 이렇게 생긴 부채꼴, 반지름이 R이고 호의 길이가 L인 부채꼴의 넓이가 이분의 일 알엘이잖아요. 자, 이 부채꼴, 이 부채꼴 이분의 일 반지름, 그리고 이 호의 길이, 이 호의 길이는 이 둘레의 길이랑 똑같잖아요. 이 파이 알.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이거 나오네. 끝. 증명했어요. 그러면 몇 바퀴 돌려야 제자리로 돌아오냐? 이건 뭐 너무나 명확하잖아요. 이것의 역수라는 거. 아까, 아까 설명해 줬잖아요. 이것의, 당연히 이것의 역수가 돼야 돼요. 이것의 역수가 돼야 돼. 자, 이런 류의 문제는 그냥 암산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는 암산이 가능할 정도로 충분히 연습을 해둬야 돼요. 암산이 가능할 정도로. 가끔 이제 문제, 책 같은데 뭐, 뭐 이런 문제 있어요. 어, 뭐 이렇게 이 길이가 사, 이 길이가 일. 자, 이게 원뿔의 전개도야. 이, <laughs> 아, 이렇게 내야 하는데. 여기가 직각, 여기가 사. 자, 이게 원뿔의 전개도야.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 이러면, 아, 직각, 직각이면 사분의 일이네. 원 한 바퀴에 사분의 일, 삼백육십 도에 사분의 일이네. 그러니까 이것도 사분의 일이어야지, 일. 그냥 이렇게 바로 나와요. 이거 뭐, 뭐 호의 길이 구하고 뭐 그런 공식도 필요 없어. 이 각이 얼마인지 알면 바로 그냥 그 비율 관계가 나와요. 자, 또, 아, 여기가 백이십 도네? 이 길이가 육이야. 자, 그럼 이거 반지름 얼마? 그럼 백이십 도면 원 한 바퀴에 삼분의 일이잖아요. 삼백육십 도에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것에 삼분의 일 나와야지. 이. 그냥 이렇게 바로 나와요. 계산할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도 요걸 암산으로 익혀두고 학생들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그리고 수학을 배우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지금 내가 말하는 걸 정말 여러 번 똑같이 반복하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도 이거 몰라서 수능 문제 못 푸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암산으로 할 정도로 충분히 연습을 해두세요. 이게 암산이 가능할 정도로요. 그리고 이, 지금은 원뿔을 얘기했고 이제 원뿔대. 원뿔대도 암산이 가능합니다. 원뿔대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요, 요 동영상 어, 공개가 되어 있으면 나올 거예요. 공개가 안 돼 있으면 안 나오고, 어, 이 동영상을 참고하면 원뿔대를 설명해 줄 겁니다. 마칠게요.